보드 레인저.
보드 자, 리뷰. 이거를 이거를 뒤집어서 하니까 훨씬 재밌고요.
헷갈려, 나중에 몰랐는지. 어.
또 이게 어, 확인 못하게 하니까 더 재밌었어요.
확인 못하게 하니까 더 재밌어.
아, 나 진짜 너무 답답했어요.
내가 어디에 이가 있는지 1에 있는지 0에 있는지 몰라가지고 숨겨서 하는 게 훨씬 재밌네요.
내가 뭔 줄 몰라서.
그 이 카드 말고 또 뭐, 뭐 저걸로는 안 해봤는데.
네. 이- 아, 어려운 게 아니고 얘는 말의 특성들이 있어요, 각자.
저게 더 어려워요?
음.
자, 그러니까 이 말의 특징이 있다고요, 진짜.
아,
아, 뭐 1번 말은
음,
네, 1번 뭐 그런 식으로 그게
극단적인 친구고 2번 말은 준수 이렇게.
어,
음.
있어요. 네네.
아, 그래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죠?
이제 말을 고르는 재미는 있죠, 이제.
말을 어떤 말을
아,
어.
고르느냐.
실제 경주 말을 고르는 느낌.
네네. 네네. 그래서 이것도 괜찮아요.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것도.
음, 음.
음.
네.
그러면 더 진짜 경마 그거 하는 느낌이 나겠다.
그쵸. 그 말을 내가 가겠다라는 게 야죠.
그치, 그치.
음,
네.
음.
이게 몇 명까지 가능하죠?
이게 여섯인가요?
이, 이 칩이
다섯인가요?
칩 색깔이 몇 개 없지 않아요?
5인용, 5인용.
그쵸?
5인용? 근데 이거는 만들, 색종이로 만들어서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요?
네. 아, 6인용, 6인용. 6인용. 색종이로.
그래서 빨종을 파는 뭐 일곱, 열 명까지도.
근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
네.
배당이.
오히려 저는 별로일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이것도 모자랄 거고.
근데 우리 그때 되게 많이 팀전으로 해도 된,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음, 두씩 두씩 팀 먹어가지고.
한 모둠이 네, 한 말에 이렇게
음.
아,
걸어서
음,
그랬었어요?
그렇게 했었거든요.
팀전.
아, 그랬어요?
팀전도 괜찮은데요?
그때는 정말 네.
이게 게임이 아주 깔끔해요.
그쵸.
그죠? 디자인도 깔끔하고, 돈도
음,
네.
묵직하고, 네, 이 말도 깔끔하고, 판도 깔끔하고, 디자인도
군더더기가 없네요. 네. 색도 칠해져 있어서 예뻐요, 되게.
음.
괜찮고, 아주 마음에 들어요.
전
눕혀놓을까요, 이렇게?
네.
한 가지 아쉽다면 얘를 놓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어.
음,
얘가 계속 이렇게
음.
음.
몇 번 말인지 모르겠어.
원래는 이렇게 놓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
음,
이거 빅 보이게 놔야 돼요.
비켜서 놓긴 하는데, 예. 그러니까 뭐 이걸 좀 밑에 공간을 만들어 준다든지, 예.
음. 요만큼 더 있었으면 요만큼. 네, 그러네요.
음.
아니면 여기다 놔도 되지 않, 아, 이거 카드가 있죠, 여기는.
카드.
<laughs> 그렇죠.
네.
그래도 뭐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죠.
그래도 준수하죠. 예.
네.
네.
준수하죠.
이 정도야 뭐.
훌륭합니다.
네네.
흠이라고 뭐 보기가 어렵죠.
네.
네.
별 3개 반.
어, 세 개 반.
네.
재밌어요. 파티 게임 중에.
네, 이거를 제가 빌려가서 했죠.
그쵸.
네.
저도 두 개 반?
두 개 반.
네, 이거 비싸서 세 개
비쌌나요?
되게 비싸?
네.
아, 그럼 이런 것 때문에 비싼가요?
그래요?
이것도 한몫할 것 같아요.
음,
일단 뭐, 이, 이, 런 애들, 뭐 이런 애들.
무게감 있는, 예, 무게감 있는 얘네들이,
근데 이것도 진짜 왁자지껄하게
음, 맞아요.
그쵸.
네.
네.
파티 게임처럼.
진짜 재밌게 했어요.
막 달려 달려 하고 막, 네.
맞아.
재밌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
추천, 추천.
네.
음.
음. 이거 되게 이렇게 흥을 돋구는 그런 캐릭터의 친구들이 있어야 더 흥이 나고 재밌을 것 같고, 이렇게 좀 이렇게 말 없고 차분한 사람들끼리 하면 재미가 없을 수 있고, 또
음. 그쵸. 음.
음.
맞아요, 맞아요.
뭔가 흥을 돋구는 뭐 예를 들면 하양님이나 핑크님 같은 분들이
우리가
네네네.
아니요, 오,
왜 흥을 돋구는
껴야지만
저는
역할이 됐죠, 언제부터?
아니, 오늘, 오늘 흥을 돋군 건 뭐든,
머드님, 오늘.
머드님, 머드님.
왜요?
네, 네,
커피 마신 모드.
어,
머드님.
어,
예, 조머드 씨.
이게 같은 팀끼리 이게 묶이기 때문에 그게 되게 응원하고 막
그쵸. 네. 막,
어, 어,
견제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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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
네,
어, 어.
거.
네. 그래서 저는 한 두 개? 두 개, 별 두 개.
두 개.
별 두 개.
네.
음.
뭔가 제 취향은 아니에요.
아 진짜.
개- 기본적으로.
아, 뭐야. 제일 재밌게 해놓고 제 취향은 아니야.
기본적으로
그러니까. 아까 배꼽 잡지 않았나요?
뭐야. 나,
아니요.
저는 근데 웃긴
배꼽이 떨어져서 주웠어요. <laughs> 잡진 않고.
저는 저는 이 게임 자체가 재밌는 게 아니라 이 같이 하는 인원들이 너무
음.
어, 어, 그래, 우리 별 다섯 개야?
재밌게 진행을 해서
음.
어.
예. 여기 가시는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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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에 별이 다섯 개.
티레인저 분들은 별 다섯 개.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전략성 게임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
어 진짜.
좀 운도 따르면서 이런 게 좋긴 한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그렇게
네. 한번 경마장을 데리고 갔다 와야.
말잡이가 있어서 이게 반응이 없더라고요.
음 이게
말, 말잡이.
뭐 뭐?
말만 나오는 사람이 한 명 껴있으니까 뭐 전략이고 뭐고
말잡이.
말 말을 말을 그러니까 잡는다는 거지.
어, 말만 나오는 친구가 한 명 있어서
말의 발목을 잡는 잡는 사람이 있어가지고
아니 말게임 말게임에서 말을 <laughs> 말게임에서 말이 나와 지금.
말을 아니 말을 말을 발목을 잡으면 어떡해 자꾸.
치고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 계속 나오니까요.
그래서 저는 별 두 개?
네, 그렇죠. 아, 네.
네. 아, 저희 되게 좋아하는 파티 게임이고요. 친한 친구들끼리 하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이거는 한 여섯 명 사람 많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.
네네.
그렇죠?
네, 네.
다섯 여섯 명이면 정말.
대여섯 명.
근데 대신 이거의 단점은 한 세 명 이러면 재미가 없어요.
그럴 것 같아요.
음,
오히려 이게 재미가 없어서
음,
음,
최소한 다섯 이상은 돼야 되는 것 같아요. 다섯 여섯 명은
음.
음,
돼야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저는 별 세 개 드리겠습니다.
와.
높은 편이네요.
그러네.
네.
오늘 점수 후하시다.
아, 제가 좋아하는 파티 게임들이라.
아,
네.
음.
아,
역시 돈 버는 거 좋아하시는
아, 진짜.
그런데도 실력이 아직 이 정도예요.
네.
그러니까요.
그런데도
말, 말과
그리고
이렇습니다, 제가.
친화적인.
그래서 항상 이렇게 아니 항상 뭘
말과 친하죠. <laughs> 뒤끝이 있어요.
네.
이렇게 제공하는 걸 좋아하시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네, 맨날 내게 지고.
네, 그러네요.
네.
음.
그랬었던.
그런 거를 이제 호랑이 입에 들어간다 그래서 두 글자로 뭐, 네, 뭐라 그러는데 잘 모르겠네요, 뭔지.
그렇죠. 네. 호랑이 입이라 그러죠. 네, 네. 맞아요. 네.
네.
이분이 저, 저를 얼마나 걷어먹였는지.
자, 정리합시다.
네. 저는 호구를 그렇게.
그러게. 나도 지금.